드리겠습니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자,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오늘은 교회 설립 사십오 주년 우리 감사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입니다. 오늘 드렸던 찬양이 두 곡인데요. 한 곡이 생명의 양식. 사십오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생명의 양식, 영의 양식을 주셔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가 이렇게 건강하게 하나님 인도를 잘 받고 있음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두 번째 드렸던 찬양이 길을 만드시는 주라는 찬양인데, 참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많은 역경들이 있었지만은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또 새 길을 허락하셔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 앞으로 하나님께서는 아, 여러분들이 끊임없는 생명의 양식, 또 여러분의 인생 길을 없다면은 만들어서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어떤 성도가 밤에 잠을 자다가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꿈속에서 예수님과 함께 해변을 걷고 있는 그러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전 인생을 이 해변을 통해서 쭉 보는 그런 시간들이었는데, 그때 이제 해변을 걷고 있으니까 모래 위에 두 사람의 발자국, 예수님과 또 그 사람의 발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발자국을 따라서 살펴보다가 어느 시기에 가보니까 발자국이 네 개에서 두 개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왜 두 개일까? 이제 이 사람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발자국이 두 개 있는 그 시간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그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보시는 것처럼 저 때의 제 인생은 저에게 있어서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인데 그때 예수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왜 저를 혼자 두고 가셨습니까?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성도를 따뜻한 눈으로 쳐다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힘든 그때에 내가 너를 업고 갔단다. 그리고 그 발자국의 주인, 주인은 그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의 발자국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 지나간 우리 교회의 사십오 년뿐만 아니라 여러분 인생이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또 팔십이라면은 여러분이 지나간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였으며 또 하나님의 사랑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사랑 속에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까? 그 첫 번째가 서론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여러분과 계속 함께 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은혜를 받았는가? 여러분, 우리는 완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죽었던 그 지옥 권세에서 해방받은 우리지 않습니까? 그럼 구원받고 난 다음에는 이제 정말 바르게, 정말 제대로 살아야 되는데, 지나간 우리 인생을 살펴보면은 이 구원의 은혜에 참 보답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잘못하고 실수하고 연약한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이 요셉이 이 형들을 늘 고자리하는 그 일 때문에 형들이 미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예로 이 보디발 집에 오게 되었죠. 그런 요셉에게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들과의 관계에서는 불화였는데 하나님은 요셉과 그 당시에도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세우셨는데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이 제자들이 무언가를 잘해서 함께 있고 싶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누구랑 함께 있고 싶어 합니까? 될 수 있으면 나를 편안하게 해주고 나를 즐겁게 해주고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 하죠. 근데 예수님은 전혀 자기에게 유익되지 않는 이 열두 제자를 부르셨는데 그 이유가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고 난 다음에 성령께서 지금 내 안에 계시는데 과연 나의 영적 상태, 내 마음, 내 생각의 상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죄 없으신 그 하나님이 과연 내 속에 들어올 만한 영적인 상태인가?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이를 키워보면은 이제 갓 태어난 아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막 오줌도 싸고 똥도 쌉니다. 그런데 엄마는 그 아이의 똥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의 기저귀를 갈 때도 야, 네가 알아서 해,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 지저분한 것을 다 치워줍니다. 그리고 완전 자립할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는데, 사실은 언제까지 함께 합니까? 죽을 때까지 늘 생각과 마음속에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 삶을 인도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홍해를 건너야 되는데 뒤에서는 애굽 병사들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비추시고 광야 사십 년 모든 생활 동안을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문제를 주셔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앞이 캄캄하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 실상 앞이 캄캄할 그때에도 내가 캄캄할 뿐이지 하나님은 내 삶을 인도해 나가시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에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리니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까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들에게 숨기는 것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내 하려는 것을 숨기겠느냐? 여러분들이 정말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을 때에 성령께서는 사랑으로 우리 모든 삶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성삼위 하나님의 그 사랑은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칠 절과 팔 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는데 모든 환난에서 면하게 하시며 내 또 너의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러분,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간다 할지라도 거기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삼 절에 보면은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내일부터 이제 또 여러분들이 세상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서 나를 지키시고 악한 자에게서 나를 지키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내 삶을 인도하시고 요셉과 함께 하신 것처럼 내 평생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 확신을 가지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의 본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날을 살펴보면은 참 어려운 일들이 여러분 인생사에도 많이 있었고 또 교회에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인생을 고해다, 고생의 바다다, 참 어려움이 많은 바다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인생을 오늘 이 시간에 지나온 인생을 되돌아보면은 그때 아, 내가 그 일을 어떻게 견딜 수 있었을까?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내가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었을까? 아마 여러분들 각자가 내 여러분 인생에 참 고비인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야, 내가 어떻게 그때 그 일을 할 수 있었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죠. 지금 와서 깨달아지는 것은 그것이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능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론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의 침략으로 많은 어려움을 당하였습니다. 이 블레셋이 얼마나 이스라엘을 괴롭혔는가 하면은 백 년 동안에 괴롭혔어요. 백 년 동안에. 그러나 백 년의 괴롭힘 가운데에도 이스라엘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은 블레셋과의 이 차 전쟁에서 승리한 내용을 말씀합니다. 실상은 사무엘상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블레셋과의 일 차 전쟁이 있게 되는데, 자, 이때에 이스라엘 군사 삼만 사천 명이 죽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어마어마한 이 병력을 잃어버린 겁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또 신앙의 상징인 언약궤를 빼앗겼는 거예요.
심장을 빼앗긴 것과 똑같은 상황을 지금 겪은 겁니다. 게다가 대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이 전쟁 가운데 죽게 되었고, 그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엘리 제사장이 놀래가지고 목이 부러져서 죽게 됩니다. 또 이 사실을 들은 이 며느리가 출산하다가 아이를 낳고 죽게 됩니다. 그럼 이 소문이 온 이스라엘에 퍼졌는 거예요. 자, 병사가 죽었죠. 언약궤조차 빼앗겼죠. 대제사장도 죽었죠. 민족의 신앙의 지도자 그리고 언약궤를 빼앗겼고 그 집안이 완전히 망한 그 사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우리나라는 망했다, 이러한 처참한 최악의 전쟁 재앙을 겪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가지 시간들을 겪고 난 다음에 사무엘을 통해서 미스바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영적 대각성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그 사실은 블레셋에게는 아, 또 우리를 도전하기 위해서 모였구나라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블레셋이 이 차 전쟁을 하려고 미스바에 모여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전쟁을 하러 올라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차 전쟁 패배로 블레셋 트라우마가 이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대한 큰 두려움이 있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큰 우레를 발하여서 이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기념하여서 사무엘이 기념비를 세워서 에벤에셀이라고 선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참 구원을 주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무엇을 우리 마음속에 담고 우리 현장으로 가야 합니까? 첫 번째입니다. 에벤에셀이라는 말의 뜻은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아무런 힘도 없고 연약하였는데, 그러나 그들이 오직 하나님 바라본 영적 각성, 인생개혁과 교회 개혁을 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을 승리로 도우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큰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인생 최대의 위기 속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케 하신 것처럼 지난 사십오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도우셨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우리는 아무 할 힘이 없었지만은 머리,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까지 우리 인생사에도 많은 일이 있었듯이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도 주셨고 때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었던 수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 참 지금 와서 살펴보면은 아, 정말 하나님께서 교회를 보호하셨다. 참 이 고백이 가장 맞는 고백인 것 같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귀한 성도들을 붙여주셨고 하나님께서 이 성도들을 통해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지금 사십오 년 동안 우리 교회가 있기까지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과 또 이 자리에 계시지 않는 많은 분들이 교회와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많은 헌신을 하셨습니다. 정말 지금 우리 중직자들과 또 이 앞서 교회와 성도를 위해서 헌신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교회를 도우셨습니다. 이런 이처럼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우십니까? 창세기 삼 장에 빠져있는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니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셨고, 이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또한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양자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상속자 될래요? 하나님의 양자 될래요? 이렇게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세계를 정복할 수 있는 신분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신분과 권세를 감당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매 주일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는 조금 기도했는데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가 자고 있는 시간에도 하나님은 하늘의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가정 가문의 흑암을 우리는 결, 이길 수 없지만은 그것을 결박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심으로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실상은 천국 가기 전에 천국의 배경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 인생을 도우셨는지 모릅니다. 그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이 또 우리 교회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할 것은 정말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나간 여러분의 삶과 사십오 년 동안의 우리 교회를 되돌아보면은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나간 인생 걸음마다 우리 삶에는 문제투성이었어요. 문제투성이었고 갈등거리였고 시험이요 위기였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교회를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깨달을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러면 거기까지만 도우시고 그 다음은 도우지 않으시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도우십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십삼 절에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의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시매. 이게 중요한 게 뭡니까? 다시는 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무엘 여호와의 손이 막으시매, 언제까지입니까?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여러분, 미스바 전쟁 이후에 사무엘이 지도자로 있던 그 이십 년 동안 블레셋은 절대로 이스라엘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제 이후에 이십 년 이후에 백성들이 왕을 원했죠. 그래서 사울이 왕이 되어집니다. 사울이 왕이 된 이후에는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이 다시 시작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과거에만 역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십니다. 지금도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우리 십삼 절 말씀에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전쟁을 여호와님께서 막으셨더라. 여러분 사는 날 동안에 해야 될 절대 사명이 있습니다. 가정, 가문, 재앙 다 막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 교회를 온전한 교회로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지금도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느니라. 과거에 도우셨던 그 하나님, 오십 년 동안, 칠십 년 동안, 팔십 년 동안 나를 도우신 그 하나님, 여러분이 증인입니다. 내 생명이 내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끔 뉴스를 보면은 뜻하지 않은 사고로 이 불의의 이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생각지 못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지키시고 이 자리까지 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또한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초대교회는 이 사실을 붙잡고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기에 힘을 썼다는 겁니다. 이러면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모든 것에 함께 하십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오 절에 여호와의 복이 보디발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요셉이 하고 있는 일이 보디발 집의 총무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하는 그 일 때문에 불신자 이 보디발의 밭과 집에 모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축복이에요. 이게 우리의 신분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어마어마한 권세라는 겁니다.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럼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데 어디까지 도우시느냐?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아무 상관없습니다. 요셉의 직업이 노예입니까? 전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셉이 하는 모든 일, 범사를 형통할 수 있도록끔 도우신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확신 가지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그 문제 가운데에 내가 온전할 수 있는 것, 내가 지금 문제 가운데에서도 견딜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업고 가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을 도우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세 번째로 우리는 과거에 도우시고 지금도 도우신 하나님은 앞으로도 우리를 도우신다는 겁니다. 오늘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모든 성읍과 땅을 회복하게 하시고 사람 사이에 평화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하나님은 우리 교회 육 대 비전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앞으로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대구의 모든 동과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듣게 하시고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을 살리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빛의 경제를 회복하게 하셔서 헌당과 샛들이 있는 새 성전을 세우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도우시고 지금도 도우신 그 하나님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을 반드시 복음의 명문 가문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직장을 회복하게 하시고 여러분 가정 가문에 반드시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십사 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이 야곱이 베델에서 꿈을 꾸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에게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우리 교회에 명령하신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십사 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이십오 시 역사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리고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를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오늘 십이 절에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도다. 그래서 이 사무엘이 돌을 가지고 와서 세우라고 말씀합니다. 그게 바로 에벤에셀의 기념비입니다. 여러분, 그 돌은 기념비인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에벤에셀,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시고 지금도 우리를 도우시고 앞으로도 우리를 도우실 그 하나님을 기념하는 기념비를 여러분이 세우시길 바랍니다.
이러면 그 기념비는 어떤 기념비입니까? 회복의 기념비입니다. 평화의 기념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기념비입니다. 그 기념비를 여러분 인생 기념비를 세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교회 기념비를 세우고 현장의 기념비를 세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인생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오늘 교회 설립 사십오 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며 이제 남은 날 동안은 우리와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나간 사십오 년 동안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사십오 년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의 그 증거를 가지고 지금도 앞으로도 에벤에셀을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인생과 교회와 현장에 기념비를 세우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